안녕하세요. 돌리쇼 MC 장태혁입니다. 제가 오늘은 왜 역에서 이렇게 출발을 하냐면요, 바로 지난주 진아와의 대결에서 져서
그러면은 나의 승리?
저는 야외에서 이렇게 촬영을 시작을 하고 진아는 가챠샵에서 촬영을 한다고 하네요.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성수 가챠파크입니다.
가챠샵 위치를 안 알려주신다고 해서 아무나 한 명.
하나, 둘, 셋. 정답은?
아, 두 분 연인이신가요? 아니요. 아, 연인은 아니세요? <laughs>
뭐죠?
돌리쇼!
이렇게 패자는 어디서 잘 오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어찌된 영문인지 피디님께서 가챠샵 위치를 안 알려주신다고 해서
성수에서 시민분들의 인터뷰를 해서 시민분들께서 퀴즈를 맞추시면 그때 가챠샵 위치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으아! 아, 시민 인터뷰요?
네.
알겠습니다. 좋죠. 아무나 한 명 성공하면 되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어떤 가챠를 뽑을지 너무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입니다.
돌리쇼!
대결 규칙! 태혁과 진아는 30분의 제한된 시간 동안 시민들과 인터뷰를 진행하고 시민은 가방의 가챠를 돌려! 돌려서 나온 상품에 관련된 퀴즈를 내고 시민이 퀴즈를 맞추면 MC가 가챠 기회 2회 획득! 30분의 시간이 종료되면 동시에 가챠 시작! 이번엔 상품을 먼저 뽑는 게 아니라 전부 뽑아야 한다! 자신이 원하는 가챠의 모든 세트를 뽑는 사람이 오늘의 승자다! 과연 승자는?
혹시 가챠샵에 원래 자주 오시나요?
일본 여행 가서 해봤는데 재밌어서 오늘 와봤어요. 다시.
와, 비교했을 때 좀 어떤가요?
비교했을 때?
한국인.
네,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여기도 좀 커서, 네.
오, 진짜요? 오, 뽑고 싶은 가챠 있으신가요?
저는 치이카와.
치카 원작기, 원가챠 짱구?
네, 원작. 네, 저는 짱구? <laughs> 흰둥이 막, 네. 재상가챠, 재상가챠 무조건.
재산 가챠?
네. 저는 더 좋은 언니가 뽑힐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laughs> 이게 정상적인 자매 관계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너무 좋아서.
너무 아름다운 관계예요, 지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산리오 캐릭터 중에 쿠로미가 좋아하는 색깔은 무슨 색상일까요? 하나, 둘, 셋. 정답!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 정답입니다. 오, 감사합니다.
돌리쇼! 혹시 가챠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자주.
자주 가챠샵 이용하시나요?
네.
아, 저희 성수에도 가챠샵이 오픈했다고 들었는데 혹시 가실 예정 있으신가요?
어, 알면은 갈 것 같기도 해요. 저희가 다른 지방에서 와가지고. <laughs> 경, 전 창원, 네.
어디서 오셨어요? 아, 부산에서. 부산 창원. 아, 두 분 연인이신가요?
아니요.
아, 연인은 아니세요?
EV가 진화할 수 있는 포켓몬 이름 두 가지 이상 대기.
이름 두 가지?
네, 생각할 시간 드리겠습니다. 친구 찬스 이용하셔도 됩니다.
나 절대 못해.
하나, 둘, 셋.
샤미드 글레이시.
정답! 와, 감사합니다. 시작이 좋은데요. 가챠샵 위치 그러면 공개해 주시죠. 돌리쇼!
한국까지 오셔서 가챠샵에 오셨는데 가챠 좋아하시나요?
あ、好きです、好きです。日本でもよくやってます。ちょっと初めて来ました。
그러면 평상시에도 가챠를 좀 자주 하셨나요?
あ、何度もあります。
제일 좋아하는 가챠 있으신가요?
クレヨンしんちゃん。
곰돌이 푸의 가장 친한 친구, best friend인 새끼 돼지가 모티브인 이 캐릭터는 무엇일까요? 하나, 둘, 셋!
ピグ。ピグ。違う。なんだっけ。
정답은 피글렛이었습니다. 피그잖아요. 피글렛도 そうです.
돌리쇼! 찾았습니다. 돌려 돌려 뽑아 뽑아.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두 분 모녀 사이신 거죠? 아, 가챠샵은 이렇게 종종 오시나요?
아니요, 처음 왔어요.
아, 처음 오셨어요? 아, 성수에 여기가 또 가챠샵이 생겼다고 해가지고 보니까 사람들이 되게 많이 이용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당장 100만 원 받기 대 빵원에서 1000만 원 가챠 돌려 받기. 하나, 둘, 셋.
1000만 원.
한 방을 노려보시는 거군요. 네. 역시 사람들 마음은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 네. 키티가 좋아하는 음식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1번 삼겹살, 2번 딸기, 3번 애플파이, 4번 묵은지 김치찌개. 하나, 둘, 셋.
애플파이.
3번 애플파이 정답입니다. 감사합니다. 돌리쇼!
평소에 그럼 가챠 자주 하세요?
아, 저는 사실 뭐 뽑기도 가끔 하는데 보통은 이제 보는 걸 좀 즐기는 것 같아요.
아, 그럼 오늘도 좀 구경을 하러 오셨어요?
네, 오늘도 구경하러 왔어요. 네.
다음 중 포켓몬 센터에서 다친 포켓몬들을 치료해주는 간호사 캐릭터 포켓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간호몬, 2번 간호호,
네.
3번 간호순, 4번 간호순이. 하나, 둘, 셋. 정답은?
1번 간호몬.
죄송합니다. 틀렸습니다.
틀렸어요?
정답은 3번 간호순이었습니다.
간순이에요?
네.
돌리쇼! 日本から来たんですかの? 아, はいはい。
포켓몬스터의 주인공은 지우죠. 지우의 파트너 포켓몬인 피카츄의 타입은 무엇일까요? 1, 2, 3.
雷。
正解です. 오. <laughs> 시간이 다 돼서 일단은 정산을 하러 나가보겠습니다.
까마귀.
까마귀! 정답입니다! 와! <laughs> 감사합니다. 시간이 다 돼서 이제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나가보겠습니다. 돌리쇼!
돌리쇼!
오늘 날씨도 좋았는데 산책 좀 잘 하고 오셨어요?
네, 저 오늘 아주 감이 좋더라고요. 저 세 분 인터뷰했는데 세 분 다 문제 맞췄어요.
오.
전 그래서 총 기회 6번 얻게 됐습니다.
진짜. 와. 저는 인터뷰 많이 했는데 정답은 두 분이 있으셔서 총 4개, 4번의 기회를 얻었습니다.
<laughs> 아, 왠지 오늘은 행운의 여신이 저의 편을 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그 여신이 오셨는지 안 오셨는지 한번 같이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죠.
가보시죠. 짠!
오.
식스테일. 알로라 지방 식스테일.
별의 커비 4종으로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돌리쇼!
돌리쇼! 시작하면 돼요? 빨리 빨리 빨리.
감사합니다.
잠깐만.
제가 지금 작전이 있습니다, 여러분.
일단
다시. 감사합니다. 가주세요. 먼저 나가겠습니다. 이것도 다 작전이에요. 일단 갖고 나가. 냅다 나가.
짠! 글레이시아 맞죠?
오, 귀여워.
제발 제발.
하나에 두 개 구성 들어있어요.
지금 두 번 더 뽑을 수 있는 거죠?
자, 일단 두 개 다른 거 나왔어요.
됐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지금 또 이렇게 다른 아이가 자, 마지막.
마지막입니다.
근데 이게 좀 뭐죠?
저 끝났는데요? 피디님 손에 올리면 끝이라고 하던데.
거짓말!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돌리쇼!
돌리쇼! 진아씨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네, 아, <laughs>
오늘 지긴 하셨지만 그래도 성수 가챠파크 아주 재밌었죠?
맞아요. 너무너무 재밌었고 오밀조밀 다양한 가챠를 성수에서도 만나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역시 핫플레이스 성수! 응?
이제 다음엔 어디서 뵙게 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너무 기대돼요!
기대됩니다.
우!
자, 돌리쇼!
야!
다음에 봐요.